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과 패럴림픽의 대회시설과 비전은 어떻게 활용돼야 할까? 강원도는 삼십 일 오후 도청 신관 소회의실에서 동계올림픽 레거시 과제 발굴 종합토론회를 열고 포스트올림픽 계획을 논의했습니다. 도는 올림픽 대회시설과 관련해 강릉 하키센터와 스피드스케이팅 경기장, 알펜시아 슬라이딩센터 등의 관리 주체가 정해지지 않은 시설은 정부와 함께 활용 방안을 지속적으로 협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정선 알파인 경기장의 경우 조속한 복원 사업에 착수하겠다며 올림픽 개폐회식장은 기념관 등으로 조성해 관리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올림픽을 하나로 묶었던 오 대 비전과 관련해서는 대회 기간 선보였던 문화 및 공연 행사를 상설로 유지하고 조형물 등을 관광 자원화해 문화올림픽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미래 청정에너지를 산업화하고 친환경 저탄소 도시를 구현해 환경올림픽을 완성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올림픽 내내 주목받았던 남북 교류에 있어서는 통일 북방시대를 대비해 교통망을 확충하는 등 평화올림픽 뜻을 이어갈 예정이며, 올림픽 브랜드를 적극 활용해 강원 경제의 글로벌화에 초점을 맞춰 아이씨티 분야를 세부적으로 이끌어 나가겠다는 방침입니다. 이처럼 강원도는 올림픽을 통해 얻은 귀중한 자산들을 적극 활용해 신강원을 열어가겠다는 계획입니다. 강원도민티비 송혜림입니다.